여주에서 내가 만들어서 이게 여돌이 2세예요. 여돌이. 우리 여돌이라고 작품이 있었어. 2세야. 이건 작품이에요. 자, 귀, 꼬리, 체형, 성품, 침착성, 용맹성 다 100점이야. 그래서 얘가 가만히 있잖아 지금. 하는 행동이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개는 보물이야. 나는 감히 얘기해요. 대한민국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에서 진돗개 이만한 게 나 좀 보여줘라. 더 좋은 게 있으면 올려라 그래. 이런 건 빨리 씨를 받아놔야 되는 거야. 바쁜 거야. 사람들은 몰라가지고 자기 집에서 사촌끼리 막 교배시켜. 그러면 그거는 좋은 개가 나오는 게 아니야. 얘들은 부성애가 있다고 그래. 부성애 뭐야? 모성애가 엄마 개가 모견이 자식을 사료를 자기가 먹다 씹어서 뱉어서 줘요. 올려서. 이 순놈도 그런 행동을 해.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 새끼를 안다는 거야. 교배하고. 그러니까 지능이 보통 개하고는 틀려요. 그래서 이 모습을 나는 보이면서 나는 지금까지 자랑을 하지 않았어요. 이젠 내가 이 나이에 뭐 70 넘어 자랑 못할 것도 없고, 개도 개걸 자른 거 가지고 작품이라고 하는 애들이 많은데 어디서 작품 그러면 아, 국견협회에서 나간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선 취지에 찬동하지 않거나 여기 저 다른 협회에 있는 개를 종견으로 쓰거나 그러면 국견지회장에서 제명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 개들은 옛날 아주 그냥 60, 70년대 그 모습이니까 이것은 찍으면은 아마 전문가들이 보면 굉장히 반가워하고 좋아할 개예요. 그렇지? 말도 알아듣고 이 눈이 초점에 위에가 붙어 있고 귀가 앞으로 숙어 있고 점잖하고 침착 온순하고, 아까 그거 같이 지금 안놈이 와 있지만 얘 나대지 않잖아요. 어? 이것이 성품이라고 그래. 아, 성품이 타고난 특성, 이 성품이 침착 온순하고 용맹스럽고 주인에게 충성을 하는 그런 개야. 나는 개에 대해서는 난 다른 거는 아는 게 없어요. 난 진돗개 하나만은 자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남들이 날 진돗개 대통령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 개를 보면서 이런 거는 빨리 씨를 받아놔야 되는 좋은 개인데, 남들은 우리 개가 뭐 못 쓴다 그러고 여기 뭐 필요한데 지금 회원들이 여러 명이 오셔가지고 우선 내가 건강이 좀 안 좋다고 다들 이렇게 봉사해 주시네. 저 회원들도 좀 얼굴 좀 찍어주시면 좋겠네. 국견협회 개를 자기도 길러. 그 사람이 기르면서 자기 게 팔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총재가 지금 아프다고 암 걸렸다고 그러니까 아주 죽어서 코에다가 뭐 끼고 누워있는 줄 알아. 그러니까 2천만 원에 6마리를 팔았는데 뭐 나쁜 거 팔았다 자기도 연락이 온대. 아, 누군지 연락해라. 내가 물어줘도 될 거 아니야. 개를 바꿔주든지. 그러면 안 알키죠, 누군지. 그러니까 그러고는 뭐 거짓말을 한대. 아, 내가 기자님도 나를 여러 번 찍었지만 내가 뭐 거짓말이나 하는 사람이야. 성격이 거짓말할 게 뭐 있어. 나는 진돗개만 잘 알고 다른 건 아는 게 없어요. 그리고 진돗개는 자신 있는 사람이고, 대한민국에 지금 나한테 시비 거는 사람들이 나 같으면은 여성과 남성이 연애하다가 서로 안 맞으면 폐물해준 거 던져버리거든. 나 같으면 개 안 기르겠어. 국경 개를 길러가지고 부업으로 돈을 벌면서 나를 씹는 거야. 그건 말이 됩니까? 어떻든 사람들은 다 내가 부족한 탓이지. 내가 만만하니 그렇지. 내 동생이 52년생이 얼마 전에 죽었잖아. 걔 살았을 때는 나도 그렇고 걔도 태권도가 사단인데 바로 찾아가서 그날 밤에 여돌려버리지. 예? 아주 이제 총재가 나이 먹고 누웠다 아프다 하니까 지들 맘대로 찍고 까부는 거지. 그러면 지들이 어디서 가져갔어. 그러니까 여기서 개를 안 주니까 여기저기 개를 갖다가 모아다가 갖다 팔고 그런 짓 하잖아. 어? 그러니까 조용히 나는 여기서 여기서 번식하는 거지. 여 저 붙여줘요 사람들에게. 강아지 안 받아요. 국경개들 아니면 안 받아. 그러니까 여기는 옛날 50년 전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거야. 이 사진을 보면. 이렇게 침착한 개를. 이게 배보다 등털이 더 길고 가시가 섰고 눈이 붉고 이런 건 아주 보물이죠. 이것이 작품이야.
백구하고의 어떤 차이점이 좀 있나요?
아, 사람 다 취향이에요. 아무래도 일본 사람은 백구를 좋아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80%가 황구를 좋아해요. 백구는 50%밖에 안 좋아해. 이제 최근에 이제 한 30%가 옛날에 안 하던 매눈베기를 많이 찾아요. 그게 사냥도 잘하고 영리하고 그러니까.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80%가 황구를 좋아해. 누루왕자 부자라 이거예요.